50대 이후 먹으면 몸이 망가지는 음식. 첫째, 말린 과일. 수분 제거되어 당 함유량 증가하는데요. 과일의 당은 간, 복부에 저장이 되어 성인병, 비만을 유발합니다. 둘째, 짜장면. 자장면은 설탕, 기름, MSG가 많이 들어가고 밀가루의 글루텐은 소화가 잘 안 되는데요. 당뇨, 비만, 고지혈증 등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호떡. 호떡은 밀가루, 설탕, 마가린으로 만들어지는데요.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고혈압, 당뇨병 등 성인병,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. 넷째, 자양강장제. 마시면 잠깐은 피로 회복이 될 수도 있지만 과당이 들어있어 시간이 지나면 간에 무리를 주고 더 피로하게 만들며 간독소를 만듭니다. 다섯째, 구운 고기. 고기를 구우면 당독소가 생깁니다. 노화를 촉진시키고 암, 치매 위험도를 높입니다.